오늘 아침 조회 시작하겠습니다. 이렇게 저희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었고 또 나머지 분들은 또 고마워하시는 계속적으로 확인해서 하시니까요.
치과 직원 수십 명이 가지런히 두 손을 모은 채 서 있습니다. 서울 강남의 한 대형 치과 원장이 월요일 아침마다 조회를 여는 모습입니다.
그래서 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저희가
이 치과 SNS에는 이같이 조회 영상을 비롯해 직원을 품평하는 내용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. 입사 한 달이 지나면 50만 원, 세 달이 되면 100만 원을 지원금으로 준다며 신입을 모집하는 이 치과.
일단은 네.
정작 한 직원이 입사 전 고지된 것과 근무 내용이 다르다며 출근 이틀 만에 퇴사하겠다고 하자 손해배상으로 180만 원을 청구했습니다. 치과 측이 직원 출근 첫날 퇴사를 한 달 전에 통보하지 않으면 월급 절반을 배상해야 한다는 약정을 하게 했기 때문입니다. 직원이 항의하자 치과는 내용 증명까지 보냈고 결국 직원은 고용노동부에 진정을 넣었습니다. 근로계약을 어길 때의 배상액을 이렇게 미리 정해두는 걸 위약예정이라고 하는데 근로기준법에선 엄연히 금지하는 일입니다. 근로감독에 나선 노동부는 더 황당한 제보를 접했습니다. 대표원장이 단톡방에서 욕을 하거나 빽빽이 형식의 반성문을 쓰게 하고 또 잘못했다며 3시간씩 벽을 보고 서 있게 하는 면벽 수행을 시킨다는 겁니다. 노동부는 추가 조사 결과 폭언, 폭행 등 직장 내 괴롭힘 의혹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. 노동부는 내일부터 특별감독으로 전환하고 감독관 7명으로 구성된 감독반을 편성해 노동관계법 위반 여부를 살펴볼 방침입니다.